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잇몸뼈에 심는 순간서부터 잇몸뼈에 부담을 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자연 치아가 있으면 임플란트는 일 점 오 밀리미터 떨어져서 심는 게 정석이고, 임플란트 임플란트가 있으면 삼 밀리미터 정도를 떨어뜨려 놔야지 서로 간에 이제 임플란트에 심는 잇몸뼈가 서로 영향을 받지를 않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이 법칙을 어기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일 밀리미터 가까이 있다? 이쪽에 잇몸뼈는 다 녹아버릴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문제는 임플란트가 뿌리에 심은 임플란트 부분들은 다 나사산으로 되게 거칠게 돼 있거든요. 한 번 잇몸뼈가 녹아버려서 그 뿌리가 노출이 되면은 그 자리는 이제 플라그나 치석 같은 게 껴버리고, 그러면은 다시 또 염증이 이제 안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결국에는 임플란트 뿌리뼈가 다 녹을 수밖에 없어요. 그 결과가 이제 왼쪽 아래랑 오른쪽 아래 임플란트들이에요. 이미 이제 왼쪽 아래 같은 경우는 뿌리 끝단까지 거의 다 잇몸뼈가 녹아버렸고, 오른쪽 같은 경우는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남아있을 정도로 임플란트 뿌리가 이제 다 뼈가 녹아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또 임플란트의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, 임플란트는 뿌리 끝단이 오분의 일 정도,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만 붙어 있어도 안 흔들려요. 환자분이 시리거나 아프지도 않고요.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은 사실 거기에 냄새가 나고 염증이 생긴다 하더라도 어쨌든 기능을 하고 씹을 수가 있다 보니까 이거를 참고서 이제 또 지내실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임플란트가 많이 심겨져 있는 상태에다가 또 염증까지 발생이 되면은 결국에는 내가 갖고 있는 잇몸뼈가 다 녹아버려요.